자, 안녕하세요. 차티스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구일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자, 벌써 이제 신년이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일월 말, 음, 일월 마지막 주차 시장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불평불만을 이제 그만해야 되는데, 아, 정말 한국 시장 답답하기 그지 없습니다. 음, 금요일에 하루 반짝 반등을 하더니 오늘 그 그대로 반납하면서 오늘 대폭락을 했습니다. 어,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어, 코스닥 일봉 차트고요. 종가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이 좋지 않았어요. 어, 이차전지가 무너진 거는 말할 것도 없고, 어, 일반 중소형 주식들도 오늘 그렇게 분위기가 좋진 않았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나마 이제 코스피가 약반등을 했습니다. 어, 대형주 반도체가 좀 수급이 붙으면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장중에 일 점 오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좀 빠지긴 했지만 영 점 팔구 퍼센트로 조금 고개를 올렸다. 뭐 이걸 반등이라고 하기에도 좀 우습긴 하지만 어쨌든 코스닥에 비하면 그래도 좀 강한 모습이었다. 요렇게까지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그렇게 눈에 띄는 종목들이 많진 않았습니다. 어, 지금 이 종목은 일승이라는 종목군인데 이 종목은 이제 매집기간이 좀 짧아서, 어, 제가 자주 브리핑을 드리진 않았는데 지금 너무 괜찮은 자리에서 반등을 하는 것 같아요. 어, 요 정도 여러분들은 가이드라인을 잡으시면 되고요. 지금 이제 수급이 붙으면서, 어, 올랐다가 도로 반납하고 오늘 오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는데, 어, 타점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 어, 한번 브리핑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일 차 수익 매도가는 여기 삼천칠백 원 정도까지 보시면 되고, 어, 큰 틀로 봤을 때는, 어, 박스권 상단 부분까지 사천오백 원 정도까지도 넉넉하게 볼 수 있는 종목군이니까, 어, 관심 종목 두시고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아이즈비전이고요. 어, 이 친구 이제 오르려다가 다시 도로 반납하길래 체크해두자고 말씀드렸었죠. 지금 정확히 박스권 하단 부근에서, 어, 오늘 시장이 나쁜데도 불구하고 잠깐 반짝했습니다. 장중 사 점 칠 퍼센트, 종가 일 점 사 퍼센트. 여러분들이 스윙 투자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자리에 있죠. 음, 시간 투자하시면은 그래도 목표 수익률이, 음, 삼천 원 윗부분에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종목으로, 어, 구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박스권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종목은 오늘 폭등을 하다가, 폭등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어, 잠깐 하다, 반짝하다가, 어, 마이너스 크게 마감했네요. 음. 링크제니시스 이 친구도 박스권 매매하라고, 어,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시세도 많이 나왔던 종목군인데 오늘 여기 상단 부분 매물 라인을 한번 싹 훑어주고, 어, 다시 폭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봉이 너무 나쁘게 끝나서 이거 잘못하면 또 박스권 하단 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좀 악질이죠? 장중에 십팔 퍼센트, 종가가 마이너스 오 점 오 퍼센트, 어, 고점 대비 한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 차이가 납니다. 음. 굉장히 피뢰침이 심한 종목군이다라고, 어, 설명을 드렸었고, 어, 매수와 동시에 매도가를 반드시 지정을 해라, 요런 충고까지도 드렸는데, 어, 매매하신 분들 계시면 수익 정말 축하드립니다. 음. 굉장히 착실한 친구죠. 음. 아마 이번에, 어, 이쪽 물량을 팔천 원 라인대까지 훑어줬으니까 뭐 조정이 오고 갈지 뭐 바로 갈지 모르겠으나, 어, 다음번에는, 어, 박스권 상단을 또 한번 시원하게 뚫지 않을까, 어, 그런 기대가 되는 주식입니다. 좀 지켜볼게요. 자, 그리고 많이 빠진 종목군 중에 줌인터넷 있는데 지금 오늘 많이 빠졌네요. 그죠? 어, 장중에 거의 십 퍼센트 정도 빠졌다가 종가 마이너스 육 퍼센트 마감했습니다. 이 친구가 시세를 주는 듯 하더니 어느 정도 지금 수익권을 반납을 했고, 어, 또 신규 매수 공략하기 좋은 타점이 오고 있는 것 같아서 한번 공유를 드렸습니다. 반등 나오는 자리 체크해서, 어, 재공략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워낙에 먹을 자리가 크기 때문에, 어, 재공략이 가능한 부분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전체적으로 나빠가지고, 어, 우리가 공부했었던 것 중에 올랐던 건, 어, 여기까지 공부해보고, 어, 바로 거래대금 상위 종목 가서 또 괜찮은 종목들 있었는지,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보가 오늘 굉장히 급등했네요. 그죠? 장중에 상한가 갔다가 종가 십이 퍼센트 마무리. 라방 때 어떤 분이 이거 질문 주셔가지고 솔직히 좋게 본다 라고 말씀드렸었죠. 어, 요거 거래량이 조금 거슬리긴 하지만 요 흐름이, 음, 굉장히 잔인하긴 하지만, 어, 위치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굉장히 급등했네요. 어, 크게 본다고 하면은 여기 앞전에 물렸던 물량 한번 걷어낸 거겠죠. 음, 혹시나 매매하셨다면 요거 수익 정말 축하드립니다. 한 번에 나왔네요. 어, 진짜 시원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흑연 관련주 또 오르고 있는데, 어, 크리스탈 신소재 같은 거는 이미 끝났다고 몇 번 말씀드렸죠. 어, 이런 거 뒤늦게 가격 싸다고 들어가시는 분들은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오늘 시간 외에서 리튬주들이 많이 올랐어요. 그죠? 시간외 상한가로. 어, 하이드로 리튬 절대 하지 말라고, 어, 신신당부 드렸었죠. 특히 여기 거래량 엄청 나올 때 거의 확정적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어, 이 친구도 삼월달을 넘기기 힘들어 보이고, 어, 시외상 같다고 해서 이거 절대로 매매하시는 분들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다른 리튬주 중에 리튬 포어스, 이 친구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어, 이미 시원하게 해먹었다는 거. 사천 원부터 삼만 오천 원, 거의 팔백 퍼센트 나왔던 거죠, 시세가. 음.
요런 거 절대 안 하시는 거를 좀 권장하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하니까 생각난 게, 어, 에이치엘비는 뭐 이제 라방 때도 말씀드렸지만 보유자의 영역이니까 어, 알아서 잘 익절을 하시면 된다고 했고, 한 가지 이제 같이 언급드렸던 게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죠. 어, 라방 때 이제 시작하는 것 같다라고 표현을 했었는데, 어, 오늘 박스권 거의 상단 부분까지 어, 한번 찔러준 것 같아요. 음, 이것도 매매하신 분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수익 너무 축하드립니다. 이것도 장중에 상한가 갔다가 십이 퍼센트 마무리했네요. 음, 뭐 솔직히 뭐 거래량이나, 어, 이 시세가 얼마 나온 건 아니라서, 음, 나중에 혹시 눌림목이 나온다고 하면은, 어, 계속해서 이 박스권 공략은 유효하다, 어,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친구도 언급한 지가 꽤 됐는데, 어, 이거 긴 시간 인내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음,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래대금 상위 종목을 꽤 많이 봤는데, 어, 더 이상 브리핑 드릴 건 없는 것 같고, 요 엑스페릭스, 어, 요 종목도 건드리지 않아야 할, 어, 종목군들 중에 하나라는 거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턴이 거의 다 동일하죠. 엄청난 시세를 줬다가 지금 최대 거래량 제가 항상 조심하라고 하죠. 지금 이런 지금 유형들이 굉장히 많은데 다 똑같은 패턴으로, 어, 하락하고 있다는 거 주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 이렇게 브리핑 드렸던 거, 어, 감사보고서 시즌에 삼월달 지나고 보면은, 어, 굉장히 높은 확률로 다 거래 정지가 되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하라는 거 다시 한번 좀 강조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